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천자문 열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열여섯 자 한번 보실까요? 오늘 배우실 건 애육, 여수라는 말, 그 다음 신복, 융강이라는 말, 하이, 일체, 솔빈, 기왕이라는 말입니다. 두 자씩 해석이 다 되는 자리니까 한번 천천히 보세요. 사랑의 기를 육 거물려 머리수입니다. 사랑으로 길러야 되고 누구를요? 여수라는 말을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거물려예요. 려, 리을인데 여기서 앞에 와서 여수라고 했고요. 백성을 뜻하는 검은 머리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여수는 검수라고도 해서 백성을 지칭하는 말이고 기장서 부수에서 한번 제가 말씀해 드렸던 것 같은데 임금은 백성을 어루만지고 사랑하면서 길러야 됩니다. 정말 지도자는 백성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백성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런 게 바로 폭군의 시작이죠. 내가 존재하는 건 이 사람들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그래서 내 자녀한테 하듯이 내 식구에 하듯이 내 사람한테 하듯이 하는 것이 진짜 왕도 정치의 시작이라고 성리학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임금이 백성을 어루만지며 사랑해줘야 되는데 이것을 조금 이해하시려면 우리가 지금 현재 대통령을 이해하면 많이 이해가 좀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조선시대의 세종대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백성의 어려움을 알고 백성의 불편함을 알고 많은 것들을 개발하고 뭔가 실천하려 하고 의견을 물어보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바로 임금의 마음입니다. 너무너무 불쌍하고 어여삐 여겨 한글을 만들어주고 역법서를 만들어주고 삼강행실도를 만들어주고 많은 것들을 백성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 다음 한자 보시면 신하신 복정할봉 오랑캐유 오랑캐 강입니다. 그러면 신하도 신하의 입장으로 복종을 할 건데 누구까지 와서 바짝 엎드리냐? 오랑캐라고 표현하는 오랑캐들이 드디어 와서 그 임금에게 엎드릴 것이다. 그러면 전 세계를 갖게 되는 거죠. 조금만 오랑캐 설명을 하면 임금이 백성을 사랑으로 기르면 천하의 본보기가 됩니다. 먼 나라 백성들도 모두 와서 신하로 복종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보통 중국은 중화사상으로 자기 나라가 가운데고 동서남북으로 다 오랑캐 취급을 하는데요. 동쪽은 동이족, 서쪽은 서융, 남쪽은 남만, 북쪽은 북적이라고 표현했죠. 이런 오랑캐들까지도 우리에게 바짝 엎드려 신하가 되려면 뭐 해야 돼요? 백성을 사랑으로 다스려야 된다라는 구절이 있는 거죠.
멀하 가까우리 한일 몸체입니다. 그럼 먼 곳도 가까운 것도 다 한 몸처럼 돼버릴 것이다. 이것이 진정 태평성대가 되겠죠. 멀하자 한자 여기 가발음이 하가 된 거고요. 너 이자가 어, 이 발음을 하는데 책받침이라는 부수는 움직이고 이동하기 때문에 멀다, 가깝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멀리 있는 것은 이름을 좀 불러야 되지만 가까이 있을 때는 이름을 부르지 않잖아요. 이게 너 이자거든요. 너 라고 지칭하는 가까이에 있는 이자입니다. 가까운 신하, 조정의 신하, 그 다음 먼 곳에 있는 제후, 사람을 잊는데도 잊지 않았으니 임금의 덕이 성대하다라고 해서 이런 임금 정치를 잘한 임금은 탕임금과 문왕과 주나라의 문왕과 무왕입니다. 문왕의 대표적인 이야기는 강태공을 발견한 사람이 바로 문왕입니다. 그래서 무왕이 강태공을 어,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바라던 사람이었다 해서 태공망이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하죠. 탕임금도 아주 아주 백성들을 위해서 많이 많이 우리가 우일신 매번 어, 하루가 새롭다라고 말한 것도 바로 탕임금이에요. 그래서 문왕과 무왕 이게 다 우리의 성인군자라고 표현하는 임금이 백성을 사랑하는 대표적인 왕들입니다. 무왕이 삼 년 만에 죽습니다. 그래서 무왕이 죽고 난 다음에 무왕의 아들 성왕이 왕이 되는데 나이가 어려서 작은 아버지인 누구죠? 우리가 주공이라고 표현하는 사람이 어, 섭정을 같이 해주는데요. 자기 조카를 잘 떠받들면서 보필하면서 아주 주나라를 왕성하게 합니다. 그래서 제후국으로 하나 멀리 보내는데 바로 그게 주나라, 주와 그 주공이 멀리 가서 나라를 배정받는 나라가 바로 노나라입니다. 노나라는 공자가 태어난 나라이기도 하지요. 이렇게 어, 가까이에 있는 신하부터 멀리 있는 제후까지도 다 내 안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건 사랑으로 정치를 한다는 거겠죠. 마지막 거느릴소 복종할 빈 돌아갈 길 임금왕입니다. 거느리고 복종하고 왕한테 귀의할 것이다. 방금 계속 반복해서 들은 말이에요. 왕의 정치를 실행하면 모든 것들이 머리를 들고 그를 바라볼 거다라고 맹자편에 정확히 나오는 구절을 이렇게 활용해서 어, 천자문에 다른 글자로 넣어놨다고 합니다. 오늘은 백성을 잘 다스린다면 천하를 가질 수 있는 임금의 비법을 천자문에 써놓은 것 같습니다. 반복해서 보시면 좋겠죠? 다음 시간에 천자문 이야기 또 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